같은 옷을 입어도 잘 다려져 입은 옷을 입으면 더 세련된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의류관리의 정점은 다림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예전에는 다리미판과 분무기를 이용해서 다림질을 했지만 요즘은 스팀이 자동으로 나와 주름을 제거하는 스팀 다리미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팀 다리미 고르는 방법과 가성비 스팀 다리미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 다리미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일반형, 핸디형, 스탠드형입니다. 일반형은 말 그대로 기존 사용하는 다리미 종류입니다. 스팀 세기가 강해 칼주름을 잡기에 좋고 섬세한 다림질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만 다리미판이 꼭 필요하다는 점이 있어 공간 활용을 염두해야 합니다. 외출 전에 빠르게 의류를 다리고 싶다면 핸디형 스팀 다리미가 좋습니다. 옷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다림질이 가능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스팀 세기는 보통이라 다소 일반형에 비해 약한 성능을 보이지만 가벼운 구김 제거에 최적화되어 있고 휴대가 간편해 블라우스나 티셔츠를 주로 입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또 다른 종류로는 스탠드형 다리미입니다. 스팀 세기가 강해 어떤 종류의 옷도 깔끔하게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물통 용량도 크다 보니 한 번에 많은 양의 다림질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탠드 자체 옷걸이와 다리미판이 있어서 편리하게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또한 옷에 생긴 굵은 주름이나 두꺼운 의류 등 여러 벌의 옷을 가지고 있다면 스탠드형 다리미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다른 종류에 비해 스탠드형은 부피를 차지하고 가격대가 다소 저렴하지 않을 수 있어 본인의 상황에 맞는 종류를 구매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 스팀 다리미는 물을 충전해서 쓰는 제품이다 보니 물통이 분리가 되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체로는 물통이 분리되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간혹 물통 분리가 되지 않아 세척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물을 충전할 때 다리미 자체를 들고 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스팀 다리미를 구매할 때는 물통 분리가 가능한 제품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연속 스팀량이란 다리미에서 나오는 스팀량으로 1분 동안 스팀을 만드는 데 쓰이는 물의 무게로 표기합니다. 스팀 다리미는 연속 스팀량이 많을수록 성능이 좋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스탠드형 다리미가 압도적인 스팀량을 자랑하고 핸디형의 경우는 30g을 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꺼운 옷 소재가 아닐 경우라면 30gm 스팀량도 충분합니다. 핸디형의 경우는 연속 스팀량이 대략적으로 10에서 30gm 정도여서 니트나 셔츠 등 가벼운 의류를 소지하고 있다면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가성비 스팀 다리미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형 다리미 오스너 스팀 다리미입니다. 강력하고 압도적인 스팀량으로 초고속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스팀과 감각적인 디자인이 특징인 제품으로 4가지 감성에 맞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 취향에 따라 구매가 가능합니다. 세라믹 코팅 열판으로 높은 열전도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매끄럽고 세밀한 다림질이 가능해 효율적입니다. 최대 35g 민 풍부하고 높은 출력으로 핸디형 스팀 다리미로는 압도적인 스팀량을 자랑합니다. 핸디형은 가벼워야 하는데 무게도 0.86kg로 가볍습니다. 넉넉한 물통 용량으로 잦은 물 보충이 필요가 없습니다. IND 프로는 수직, 수평 다림질이 가능해 어떤 옷이든 깔끔하게 다림질합니다. 핸디형 스팀 다리미이지만 의류 매장에서 사용하는 스탠드형 다리미급의 높은 출력을 가지고 있어 가성비가 높습니다. 작고 가벼워 여행이나 출장에도 휴대가 편리합니다. 물통 분리가 가능해 물 보충이 편리하며 생수통으로도 물통 호환이 가능해 부피 걱정이 없습니다. KC 인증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5만원대입니다. 옷의 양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스탠드형 스팀 다리미 제품입니다. 고온 연속 스팀 다리미로 많은 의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최대 50분 연속 사용이 가능해 의류 매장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분당 38gm 초강력 파워스팀 분사가 가능해 강력한 스팀으로 주름을 깔끔하게 펴줍니다. 스탠드형 다리미이지만 일반 다리미로도 사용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1.7리터 대용량 물통으로 오래 사용이 가능하며 물통 분리가 가능해 세척과 물 보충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얇은 옷은 물론 두꺼운 코트까지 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지나 셔츠를 다릴 때는 자체 다리미판으로 일반 다림질이 가능해 칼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옷감에 따라 스팀을 조절할 수 있어 어떤 옷이든 손쉽게 다림질을 할 수 있습니다. 넓은 스팀판과 10개의 스팀홀로 빠른 다림질이 가능해 바쁜 아침이나 중요 미팅에도 빠르게 옷 손질을 할 수 있습니다. 자체 옷걸이를 가지고 있어 옷을 걸어놓고 사용이 가능하며 163cm까지 높이를 설정할 수 있어 사용자의 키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KC 인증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은 5만원대입니다. 1인 가구에게 추천해드리는 핸디형 스팀 다리미입니다. 화이트 디자인의 가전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매끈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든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다림질은 물론 99.9% 살균 성적서를 받은 제품으로 살균 스팀이 가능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735g의 컴팩트한 사이즈이지만 10bar 강력한 압력과 높은 온도로 미세주름까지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스팀 용량은 28gm로 블라우스나 티셔츠와 같은 가벼운 옷부터 두꺼운 옷도 다림질뿐 아니라 살균이 가능합니다. 셀프 클리닝 옵션으로 스팀 노즐에 쌓여있는 이물질까지 제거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50ml 대용량 물통으로 셔츠 5장을 물충전 없이 한 번에 다림질할 수 있습니다.
KC 인증 제품으로 가격은 4만원대입니다. 맞춤 실속형 디자인의 스탠드형 스팀 다리미입니다. 1800W 파워의 고온 살균 스팀이 10개의 스팀홀로 분사되어 빠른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35GM 강력한 스팀량으로 어떤 옷감이든 깔끔한 다림질을 할 수 있습니다. 본체 디자인이 항아리 형태로 다리미 사용 시 흔들림 없는 사용을 할 수 있어 안전합니다. 옷감을 보호하는 PP열판으로 주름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옷감에 맞는 스팀 조절이 가능해 집에서도 새 옷처럼 다릴 수 있습니다. 1.8리터 대용량 분리형 수조로 일반 셔츠 기준으로 30장까지 다림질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스탠딩 구조로 긴 옷이든 짧은 옷이든 어떤 상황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KC 인증 제품으로 가격은 4만원대입니다. 1500W 강력한 파워스팀을 자랑하는 핸디형 스팀 다리미입니다. 강력한 파워스팀을 분사해 깊은 주름이나 두꺼운 겨울 의류도 빠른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30초 만에 예열이 끝나기 때문에 기다림 없이 다림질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버튼을 따로 누르지 않아도 연속 스팀이 가능하며 15분까지 연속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옷감 소재에 따라 스팀량을 결정할 수 있어 맞춤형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열판으로 내구성이 높아 오래 사용이 가능하며 옷감 손상 없이 매끄러운 다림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원이 켜진 채로 5분 이상 사용을 하지 않으면 과열 방지 센서가 반응해 전원을 차단해 믿을 수 있습니다. 270ml 대용량 물탱크로 물 충전뿐 아니라 세척이 편리합니다. 다양한 의류용 브러쉬를 제공해 자동차 시트는 물론 커튼, 침구류까지도 효과적으로 다림질할 수 있습니다. KC 인증 제품으로 가격은 4만원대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스팀 다리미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로써 주름 없이 옷태나는 멋진 스타일링이 가능해졌습니다. 자세한 모델과 가격은 아래 댓글란에 기재해 둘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가성비 추천 제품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